자, 그 중에 신체 손해와 관련된 내용인 경상환자 등에 대한 보상기준 합리화라는 내용으로, 자, 올해 1월 1일부터 가벼운 교통사고의 경우에는 이제 어떻게 보상 체계가 바뀌게 됐는지 금융감독원이 발표한 보도자료를 통해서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이거 다들 궁금하신 내용일 것 같아요. 다들 교통사고 한 번씩 인생에 살면서 겪으시기 때문에 꼭 집중해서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내용일까요?
금융감독원은요, 이제 지난 2022년 12월 27일과 29일에 보도자료를 통해서 올해 1월 1일부터 바뀌는 자동차 보험 표준약관에 대해서 발표를 했는데요. 자, 그 중에 신체 손해와 관련된 내용인 경상환자 등에 대한 보상기준 합리화라는 내용으로 발표를 했습니다. 이 부분이 여러분들한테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준비를 했고요. 자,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경상환자 대인배상 2 이 치료비에 과실 책임주의가 이제 도입되게 됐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려운 말들이 나오는데 일단 경상환자 어떤 분들이 여기에 포함되는지부터 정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네. 뭐 말 그대로입니다. 이제 경상환자는 가볍게 다친 이제 환자들을 얘기하는 건데, 약관에도 있지만 이제 자동차 손해배상 보장법 시행령 별표 1에 상해 구분이라고 돼 있는데, 여기에는 1급부터 12급까지의 상해를 좀 구분을 하고 있거든요.
네네. 네네네.
그래서 상해 정도가 심하지 않은 염좌나 긴장, 타박상 이 정도의 환자들을 경상 환자라고 얘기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냥 염좌, 뭐 근육통 이런 거를 말씀 주시는 것 같은데 이런 가벼운 교통사고로 인한 경상 환자, 여기 보상 기준이 또 어떻게 달라졌나요?
네. 작년까지는 이제 현행대로 교통사고가 나면 한쪽이 100%인 사고를 제외한 나머지 쌍방과실 사고에 있어서는 과실의 정도하고는 무관하게 상대방 보험사에서 지급보증을 통해서 치료비 전액을 지급했었거든요.
그렇죠.
근데 그러다 보니까 과실이 적은 피해자 측에서는 상대적으로 과실이 많은 가해자 측에 이제 치료비를 다 지급하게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형평성의 문제가 생기게 되잖아요.
네네. 네.
이제 그래서 이런 문제들을 좀 개선하기 위해서 올해부터 금융감독원은 자동차 보험 표준약관을 개정해서 대인배상 2 치료비 중 본인 과실에 해당하는 부분은 본인의 보험인 자기 신체 사고나 자동차 상해 또는 본인이 자비로 처리하도록 그렇게 개선을 했는데요.
네.
그렇지만 이게 모든 경우가 다 해당되는 건 아니고, 경상환자가 이제 보행자, 이륜차나 자전거를 포함한 경우인데, 그런 경우에는 본인 과실이 있더라도 현행대로 치료비는 전액 보장하도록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예전에는 과실 비율대로 따지지 않았던 경상 환자 부분도 과실 비율 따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여기 그럼 본인 과실 해당 부분에 대해서 자손으로 좀 어떻게 처리를 하도록 좀 바뀐 건가요?
예, 만약에 상대방 보험회사하고 경상 환자 간에 합의를 할 때 치료비 외에 뭐 위자료나 기타 손해배상금 등의 합의금 잔액이 남아있으면 합의금 잔액에서 치료비 본인 부담금만큼을 빼는 거죠.
아,
그렇게 되면 이제 지급보험금이 된다라는 내용으로 상계 절차를 신설을 했는데, 상대방 보험사와 경상환자 간의 치료비 부담금 상계계약서라고 이런 계약서를 작성하도록 했거든요.
네네. 네. 네.
여기서 이제 치료비 본인 부담금은 경상환자 본인의 보험인 자기 신체 사고나 자동차 상해로 본인이 청구를 해야 되잖아요.
네네.
그런데 상대방 보험사에 청구를 하고 또 나머지를 본인 보험사에 또 청구를 하게 되면 좀 번거롭게 되잖아요.
그쵸. 복잡하죠.
그래서 상대방 보험사와 경상환자 간의 보험금 청구권 양도 계약서를 경상환자로부터 상대방 보험사가 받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받아서 본인의 자기 신체 사고나 자동차 상해 보험금 청구권을 양도를 받은 다음에 자손 보험사에게 상대방 보험사가 보험금 청구권을 한도 내에서 치료비 본인 부담금을 청구할 수 있도록 그렇게 제도를 마련을 한 겁니다.
사정사님, 그러면 자동차 사고에서 경상 환자는 상대방 과실이 100%가 아닌 한 본인의 보험으로 치료비 일부를 지급해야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시행될 경우에 서로 간의 과실 비율 분쟁이 지금보다 훨씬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제가 이해한 게 맞을까요?
네, 정확하게 이해하고. 역시 뭐 변호사는 아무나 하는 것 같진 않네요. <laughs> 이해가 역시 빠르신데요. 자, 이에 대한 대책으로 자동차 사고 과실비율 분쟁 심의위원회를 통해서 보험금 지급 이전이라도 심의 청구를 할 수 있도록 개선을 한다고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생각으로는 이런 대책이 과연 실효성이 있을지는 조금 의문이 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분쟁이 많이 일어날 것 같습니다.
네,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럴 때는 여기 있잖아요. 저희들한테 연락 주시면 빠른 시일 내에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달으셔도 되고요. 전화번호 상단에 나가고 있거든요. 연락 주시면 바로바로 받잖아요.
아, 그럼.
네, 알겠습니다.